대장동 미스터리 조국 교수의 등판, 몰수 추징 논쟁, 그 진실은? 여러분, 대장동 사건 잊지 않으셨죠? 최근 이 사건을 둘러싸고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아니 조국 혁신당 전 비대위원장이 몰수 추징 가능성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며 논쟁에 불을 지폈습니다. 법학교수 시절에 촉을 발동한 것이죠. 조 전 위원장은 국가가 아닌 성남시가 피해자라며 성남시가 민사소송을 제기했으므로 국가가 나설 자리가 없다고 주장합니다. 마치 알아서 하세요라는 뉘앙스인데요. 그는 부패재산몰수법을 근거로 성남시가 직접 소송을 통해 피해를 회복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반박도 만만치 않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피해 회복이 어렵다면 국가가 나서야 한다며 조 전 위원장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그는 법 조항을 들이대며 아직 끝난 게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던졌죠. 여기서 질문. 여러분은 누구의 말에 더 귀가 솔깃하신가요? 조국 전 위원장의 법리 분석 아니면 한동훈 전 위원장의 의지 표명? 핵심은 누가 진짜 피해자인가라는 질문입니다. 국가인가 성남시인가 민사소송으로 모든 피해를 회복할 수 있는가? 어렵다면 국가가 개입할 여지는 없는가? 이 질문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검찰의 항소 포기라는 변수입니다. 7,400억 원에 달하는 범죄 수익 환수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마치 재뿌리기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법무부 장관은 이미 2,070억 원은 확보했고 민사소송으로 추가 환수가 가능하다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대장동 사건 누구 말이 맞는 거야? 라는 혼란스러움이 밀려올 텐데요. 법리 싸움, 정치 공방, 엇갈리는 주장 속에서 진실은 어디에 숨어 있을까요? 이번 논쟁을 통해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대장동 사건, 그 끝은 어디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